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또 아이패드의 활용도에서 또 가장 또 주목해 봐야 될 거는 이번에 이 맥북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7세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부분의 아이패드 시리즈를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아이패드 7세대는 뭐가 다른지, 그리고 아이패드 7세대와 함께 사용하는 요 새로운 색상의 스마트 커버, 그리고 아이패드 7세대는 또 키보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 스마트 키보드까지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참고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 시리즈입니다. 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가장 파워풀한 성능을 보여주는 아이패드 프로 3세대 모델이고요. 이건 아이패드 미니 5세대 모델이고요. 얘는 여전히 매력적인 아이패드 프로 2세대 모델이고요. 그리고 오늘도 아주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모델이에요. 얘가 아이패드 6세대고요. 그리고 얘가 아이패드 7세대입니다. 아이패드 6세대부터 애플 펜슬을 지원했잖아요. 아이패드 6세대에 비해 아이패드 7세대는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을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패드 7세대 패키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개봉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려고 다시 넣어놨습니다. 아이패드라고 옆에 써있죠. 7세대라고 따로 써있지는 않습니다. 이쪽에는 애플 사과 로고가 보이고요. 위에는 두께를 보여주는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면을 보면은 용량 표시가 되어 있고요. 아이패드 7세대라고 요 뒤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와이파이 cellular 모델이에요. 단독으로 데이터에 연결해 가지고 아이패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고가의 요금제를 사용하신 분들은 데이터 sharing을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가 요금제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아이패드는 cellular 모델을 선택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이패드 7세대 구성품을 확인해 보면요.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걸 걷어내면은 전원 어댑터가 들어 있습니다. 어댑터는 10W를 지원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 있고요. 아이패드 7세대 디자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2인치의 대화면을 가지고 있다는 게 큰 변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위아래 베젤은 어느 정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터치 아이디 버튼이 있고 사이드 베젤은 슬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궁금하시겠죠? 아이패드 6세대에 비해서 얼마나 달라졌을까? 자, 아이패드 6세대와 7세대 차이입니다. 크기 차이가 꽤 크게 나죠. 9.7인치 그리고 10.2인치. 인치 차이는 크지 않지만 화면 사이즈 차이는 꽤 크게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달라 보이죠? 바로 사이드 베젤 두께가 많이 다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아이패드 7세대가 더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를 보시면은 이렇게 겹치면은 화면은 커졌지만 전체적인 사이즈 폭은 크지 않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위에 차이도 한 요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크기 면에서는 확실히 아이패드 7세대가 더 슬림하고 컴팩트하게 나왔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2160, 1620 이고요. 그리고 500니트 밝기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선명하고 밝은 디스플레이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문 및 유분 방지 코팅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애플 펜슬 1세대를 지원해서 더욱 생산성 좋은 그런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뒷면을 보면 이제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입니다. 무광의 고급스러운 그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인데요. 아이패드 7세대 같은 경우는 실버 색상도 있고 골드 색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원하는 그런 컬러를 선택하면 되고요. 이 상단에 안테나 바가 있는 거는 cellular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로가 반짝반짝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밑에 아이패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를 보면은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립감이 굉장히 좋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볼륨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반대쪽을 보면은 이번 아이패드 7세대의 큰 변화 포인트, 바로 스마트 커넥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6세대에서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전용 키보드 사용을 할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스마트 키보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노트북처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을 가진 아이패드 7세대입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7세대 두께는 7.5mm입니다. 무게는 와이파이 모델은 483g, 그리고 cellular 모델 같은 경우는 493g입니다. 그러니까 약 10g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cellular 모델을 선택하셔도 이동 중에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면은 라이트닝 단자가 있고요. 스피커가 있습니다. 위에 보면은 이어폰 단자 있고, 그리고 전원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가격은 저렴하게 44만원에서 시작하는데 전체적으로 세련된 그런 느낌과 그리고 좋은 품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애플 펜슬 1세대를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생산성 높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아이패드 OS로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나온 첫 모델이잖아요. 이 아이패드 7세대는 의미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 펜슬로 샥 이렇게 캡처하는, 기존의 캡처는 전원과 볼륨 버튼을 이용해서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이렇게 캡처하고 메모하고, 그래서 굉장히 편한 사용성을 느낄 수 있고요. 이 팔레트 부분을 보면 많은 변화를 느낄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펜 농도를 조정을 하면은 이 아래쪽에 숫자 표시가 되면서 정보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지우개 부분을 한 번 더 누르면 픽셀 지우개도 있고 대상 지우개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파리 앱에서는 전체 페이지 캡처 기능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다 끌어올리면 캡처가 됐죠. 위에 보면은 전체 페이지 캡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서 스크롤해서 또 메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메모가 잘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배경을 조금 더 흐리게 표시해서 이런 식으로 메모를 돋보이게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애플 펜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패드를 가지고 단순히 뷰어 용도로 활용하는 게 아니라 생산성 높은 도구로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아이패드 7세대가 AP가 A10 퓨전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양상 변화가 없지 않느냐 목소리가 나오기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A10 퓨전 칩도 정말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최근에 A13 바이오닉까지 굉장히 고사양의 AP가 나와서 되게 차이가 커 보이기도 하지만 A10 퓨전 칩만으로도 AR 기능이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애플 아케이드 게임도 원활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애플 아케이드 이렇게 또 대화면으로 하면은 게임의 매력을 또 한층 배가시킬 수 있잖아요. 이렇게 다양한 저는 애플 아케이드 게임을 다운받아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자, 애플 아케이드는 앱스토어에 가면은 애플 아케이드 탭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케이드 탭에 들어가면은 애플 아케이드에서만 만날 수 있는 다양한 게임들을 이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고퀄리티의 게임을 이렇게 아이패드를 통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운드 좋고요. 그래픽을 보면은 콘솔 게임에서나 할 법한 그런 게임을 이렇게 아이패드 안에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양이 A10 퓨전 칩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아, 이런 게임도 못하지 않을까, 너무 낮은 사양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의 시선도 있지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AR을 즐기기에도 최적화되어 있고 이런 고사양의 게임을 하는 데서도 전혀 무리가 없다는 사실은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패드는 생산성에 더 초점을 맞추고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번에 아이패드 OS 같은 경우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변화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 사파리 앱에서 관련된 정보를 보다가 만약에 정보를 찾았다. 이 화면을 누르면은 뭐 새로운 탭에서 열기 이런 다양한 추가 탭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끝에 가져가서 올리면은 이렇게 팝업 형태로 화면이 떠서 이게 듀얼 스크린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다양한 앱들을 또 추가시켜 가지고 다양하게 골라가면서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뮤직도 여기다 올려놓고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앱스토어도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돌려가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아이폰이 하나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이 화면을 분할해서 보고 싶다 할 경우에는 이걸 살짝 내려서 옆으로 옮겨주면은 이렇게 화면 분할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 분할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조절도 가능하고요. 다시 꺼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꺼내면 되고요. 안 보이게 하고 싶다, 이렇게 넣으면은 사라졌다가 다시 꺼내고 싶다, 꺼낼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앱들이 여기 올라가 있는지 보고 싶다 그럴 때는 이거를 살짝 올려주면 여기에 다양한 앱들이 실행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선택을 하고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아이패드 사용자들은 이게 굿노트를 이용해서 이제 다양한 메모도 하고 이런 기록들을 하잖아요. 같은 앱을 동시에 실행할 수 있는 변화도 이번에 아이패드 OS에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끌어와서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의 굿노트를 실행한 거예요. 이렇게 메모를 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을 딱 끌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여기 올린 다음에 이런 웹페이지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웹페이지를 다시 이렇게 놔서 화면 분할할 수도 있고, 이 웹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를 이 굿노트에 넣고 싶다, 길게 눌러가지고 가져오면은 이렇게 굿노트에 넣어서 문서 작성에 활용도 할 수 있고 메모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보드도 이번에는 이렇게 오므려주면은 이렇게 키보드가 floating 상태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 한 손으로 입력도 가능한 그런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차후에 다시 한번 아이패드에서 꼭 활용해야 되는 기능 팁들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아이패드는 다양한 생산성 높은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런 점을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또 아이패드의 활용도에서 또 가장 또 주목해 봐야 될 거는, 이번에 이 맥북이 이 카탈리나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사이드카 기능을 지원하거든요. 사이드카가 뭐냐면은 이 아이패드를 보조 모니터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7세대는 10.2인치잖아요. 맥북을 사용하는 사람이라면은 이 무선으로 보조 모니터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생산성 높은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애플 펜슬을 이용해서 바로 맥북에 넣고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만족도 높은 그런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픽셀메이터라든지 다양한 편집 프로그램, 리터치 들어가서 복구한 다음에 이 김치 부분을 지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사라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재미있는 편집들도 애플 펜슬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도 참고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스마트한 그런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이패드 OS에서는 다양한 외장 드라이브를 연결해서 파일을 다이렉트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더 매력적인 변화 포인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 매력적인 변화로 이 점점점을 누르세요. 그럼 문서 스캔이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기존의 문서 스캔은 메모 앱에서만 접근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파일 앱에서도 이렇게 문서 스캔을 지원해서 이 후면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문서 스캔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두시면 조금 더 매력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은 뭐 복사, 복제, 이동. 그래서 기존 PC를 사용하듯이 아이패드가 조금 더 자유로운 그런 활용도를 보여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액세서리를 통해서 조금 더 변화된 포인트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존의 스마트 커버인데요. 이번에 새로운 색상이 추가가 되었어요. Alaskan blue 컬러입니다. 연결은 스마트 커넥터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져다 대면은 바로 이렇게 붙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접으면은 거치대 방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화를 볼 때 이렇게 세워놓고 볼 수 있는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그림 그릴 때 조금 더 편하게 각도를 잡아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거는 전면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커버라는 사실. 키보드 사용을 하지 않는 분이라면 이렇게 스마트 커버를 같이 구입해서 활용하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거는 바로 이 스마트 키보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스마트 키보드도 미리 뜯어서 제가 사용을 했었어요. 똑같이 생겼죠? 겉에 보이는 느낌은. 근데 이 안에 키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키보드가 어디 있게요? 여기 보면 살짝 두껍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키보드가 들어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키보드 클릭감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노트북을 사용하는 느낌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보면은 여기 스마트 커넥터가 있습니다. 얘도. 그래서 이렇게 가져다 대면은 착 달라붙어 가지고 이렇게 휴대를 하면서 전면 스크린 보호도 해주고요. 뒤에는 마찬가지로 보호 안 해줍니다. 키보드 사용할 때는 이렇게 펼치고 이렇게 펼친 다음에 여기다가 착각 붙여주면 자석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키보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카카오톡도 아이패드를 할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커피숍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아이패드로 대화를 하면은 스마트폰으로 치는 것보다 확실히 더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노트북처럼 똑같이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메모장 들어가서 메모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인터넷 검색도 이걸로 편하게 할 수 있고요. 아이패드 7세대를 선택하시는 분이라면은 나중에라도 스마트 키보드를 같이 조합해서 활용하시면은 한 단계 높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이패드 7세대를 확인해 봤습니다. 정말 가성비 하나는 대박 아닌가요? 이번 아이패드 7세대는 아이패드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제품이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맥북을 사용하신 분들은 이렇게 아이패드 7세대와 조합을 하시면 더 매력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잘 참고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